학교 끝나자마자 일단 냅다 뛰어.
나 슬리퍼 신고.
그래서 일단
지금은 컴백쇼를 하고 있고. 총 몇 장 샀는지.
이게 중요하니까
생각 없이 골라야 돼.
너가 해.
아, 이 둘 중에 뭐 하냐고?
어.
난, 아, 예.
오케이. 나는 이 가운데.
오케이, 할게.
진 사람이 먼저 가기 가위바위보.
이게 크레이지. 제일 이상한, 내가 제일 싫어하는 버전. 와, 실물 영접.
이거 이거 영웅처럼 이거다.
응.
이렇게 꺼내는 거.
아, 우와, 신기해.
당황스러운 그, 그 당황스러운 저거랑 당황스러운 스티커.
아, 진짜 스티커.
아,
아, 이거 접지도 랜덤이야.
이거가 포토북이지는 런진이
접지도 랜덤이야. 런진이. 어, 럼프 친구랑 바꿔도 되겠다.
끼게 아, 못 봤어?
아, 야, 나도 못 봤어. 나도 못 봤어. 어.
하나, 둘, 셋.
하. 어, 야, 이거 럼프 친구. 야, 야, 이거 럼프 친구랑 바꿔야겠다.
아니야, 걔 이거 안 샀어.
아, 진짜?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런진이 일단. 하나. 야, 미친. 야, 나 나랑 바꿔줘, 제발.
네가 나와야 바꾸지. 자, 일단 일단 다 담아.
어, 미친 것 같아. 럼프랑. 아, 이렇게 두 장이 끝이지?
응. 아니야. 아, 솔직히 근데 누가 나와도 괜찮긴 해. 너무 너무 좋긴 해.
맞아.
그냥.
아, 진짜 앨범 같이 개오랜만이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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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민아.
<laughs>
<laughs> 제발. 아, 내가 이렇게 바로 볼게. 내가 보기엔 미, 미인 것 같아.
바로? 아, 위인 것 같아? 오케이.
자, 하나부터. 하나, 둘, 셋. 야, 야, 나 제노 맞춰야겠다.
미친. 아, 어차피 이거는 어, 어, 어.
어차피 제노 맞춰. 난 원래 이거 오늘 제노 맞추려고 했어. 하나, 둘. 야, 미친. 어떡, 야, 우리 어떡.
그러면 내가 일단 런진이 들고 갈까?
응.
일단 일단 꼭.
어, 그거지. 해찬이다.
이해찬, 이해찬. 어, 너무 각도가 이상해.
그.
잠시만. 펴, 펴가지고 이해찬, 이해찬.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응.
칠링 버전.
지금 맞아?
어, 칠링 맞아. 이거 사진이 칠링이야. 접지, 접지.
야, 재민이가 왜 자꾸 여기 있는 거야?
너무 잘 나왔다.
아, 이거 내가 골라준 거지. 아, 그치, 그치.
어.
아, 씨발, 이거 내가 골랐어야 돼. 바로 위에 있는 거지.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천러다. 야, 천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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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좋아, 아주 좋아. 첨프. 첨프는 신나죠?
하나, 둘, 셋.
야, 지천. 지천. 야, 우리, 야, 우리 진, 야, 한 개도 안 겹쳤어.
난 성공한 사람인가 봐. 어, 그러네? 멤버가 한 개도 안 겹쳐. 일단 다음 거 칠링 깔게요.
응, 슬림. 아, 재민아, 제노야. 아, 나 제노. 제노가 나와야 돼. 이건 제노를 맞출 거기 때문이지. 제노가 나왔으면 좋겠다. 하나, 둘, 셋. 마크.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오케이, 바꿔, 바꿔, 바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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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바꿔, 바꿔. <laughs> 야, 좋아, 화이팅! 자, 자. 지금 컴백쇼 하고 있어서 그럼.
<laughs> 이러고 있어가지고.
자,
하나, 둘, 셋.
야, 나 미친.
또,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야, 나 런쥔잡인데? 야, 나 진짜.
아, 그러네. 너 계속 런쥔잡. 다음 거, 다음 거.
하나, 둘, 셋. 아, 아 이거 중복이다.
중복이다. 저희는 무, 무대 보러 갈게요. 잠시만, 이거 뭐야?
세상에 실수. 야, 잠깐만.
야, 잠시만.
야, 뭐야? 야, 미친 거 같아. 야, 미친. 야, 미친.
런쥔, 야, 너 진, 저번에 아, 스티커 아, 마지막 보링.
야, 나, 야, 나 봐봐. 미영? 미영?
보링을 까겠습니다.
이거 재민이가 진짜 개이쁨.
이거, 이거 런쥔이가 진짜 이쁘잖아. 일단, 일단 난 접진 런쥔이가 나왔으면 좋겠어.
음.
너무 이쁘니까. 둘, 셋.
제노야? 응. 야, 너무 잘생겼는데? 야, 잠깐 찜해놔. 잠깐 찜이야.
오케이, 일단 침 발라두시고.
뒤다, 뒤다, 뒤다.
자, 일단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노.
너 이거 제노 아, 있지, 있지.
어, 있어, 있어.
다음에
하나, 둘, 셋. 야, 런쥔이가 왔다. 야, 미친. 야, 축하합니다.
미안. 미안. 내가 런쥔이 다 뽑았네.
축하드립니다. 야, 봐봐,
어, 방금 철러가 너무 귀엽다. 어떻게 나한테 마크가 한 장이 안 나오냐?
그리고 야, 우리 마크가 하나도 안 나왔어. 마크랑 철, 아, 철러 나왔잖아.
응.
마크가 안 나왔네. 해찬, 해찬이랑.
응, 맞아, 맞아. 너무해. 찌도 이 마크가 안 나왔어.
그러네.
나왔어, 나왔어.
야, 나는 마크잡인데? 야, 바꿔, 바꿔. 야, 이거, 야, 진짜. 야, 우리 너무 잘 맞는다.
잘
이래서 느끼게 모여서 잘해야 돼. 하나,
둘, 셋.
야,
나 이거 못 뽑았지? 나 런- 런쥔, 아,
막 우리 처음으로 마크 나왔어. 이제 해찬이만 나오면 돼.
해찬이가 나오면 다 나온 거야.
하나, 야!
둘, 셋. 야, 잠시만. 너 근데 재민이 제노 다 있잖아, 카페. 아닌가?
아, 재민이 없어.
아, 나도 재민이가 없다, 카페.
재민이, 나 근데 이거 런쥔 두 장 뽑았잖아. 하나 재민이 바꾸면 돼. 야, 잠깐만. 야, 이거 나 너무 안 꺼.
우와, 괜찮다.
아,
귀엽다, 아역대.
우와, 어, 왜 이렇게 많이 줘? 아, 한 장당 하나야?
아, 그, 어, 그런 거 같아.
우와, 야, 나, 나 하트 시킬걸.
자, 이게 크레이지.
크레이지부터 알아.
어, 왜냐면 크레이지는
아, 떨린다. 야, 또 떨려. 어떡해.
앨범을 뜯을 때마다 떨리는 것 같아. 마크 오월 철러?
자. 아니, 런쥔?
아, 런쥔 있잖아.
아, 그래.
졸라
됐다, 됐다, 됐다. 철러 확정. 됐어. 교환 안 해도 돼.
점점 서슴없어지기 시작.
하나, 둘, 셋.
야, 잠깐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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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됐다. 너 이거, 아, 나 크레이지 있어.
야,
하나, 둘, 셋.
야, 야, 이게 나한테 왔어야 돼.
이뻐, 이뻐. 자, 일단 슬리브만 끼우고 바로.
아, 내 거라고.
여기
또 없어? 아, 화장실 없겠지.
하나,
야, 야, 너 진짜, 아, 이게 진짜 드림 앨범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자,
포카 못 봤어. 하나, 둘, 셋.
둘, 셋.
야, 미친. 야, 너 뭐야?
됐어, 됐어.
야, 너 뭐냐, 진짜?
야, 이거야, 이거야. 나 배송이 쩔었다.
야, 너 뭐냐, 진짜?
하나, 둘, 셋.
야, 너 뭐, 야, 또 지천이야. <laughs> 또 지천이야.
자, 칠리. 다음, 제일 기대되는 보링.
아, 나 진짜 너무 부럽다. 내가 진짜 존나 부럽네.
야, 나 철러였으면 좋지. 하나, 둘, 셋.
런쥔이 같은데?
그러네?
야, 야, 뭐야?
너무 예뻐.
너 런쥔이 다 맞췄지, 집지?
여기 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또 나왔어.
야!
야, 이건 됐다. 야, 이건 됐다.
야, 이건, 이건 미쳤다. 야, 잠깐만, 이건 진짜 미쳤. 야, 마크로 바꿀래?
하나, 뭐 보링?
이거 나랑? 어. 아, 아니다. 아, 아 잠깐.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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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해.
아, 나 보링. 어, 하나, 둘, 셋. 어, 엥, 엥.
아, 이거 중복인데 괜찮아, 어차피 이거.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왜냐면 내 주변에 지프가 많거든.
야, 잠깐만.
아, 개웃기다.
네, 뭐 해도 돼?
해도 돼.
뭐부터 갈까? 너 골라.
유튜브 처음에서 신난 사람.
이거, 노란색.
노란색 버전 이름 뭔데?
이거 칠리. 재민이!
우와! 이거 스- 소혜트 머리 아님? 아, 왜 그래?
아, 야, 나 너무 좋아, 일단.
야, 근데 레전드. 야, 지금 레전드 상황 맞지?
어.
어?
지성이. 이거는 카페라서 나 한 개도 중복 없어.
아, 우와. 음.
야, 미, 야, 나 해나를 바꿀 수 있다.
야, 미친.
해나 제노야.
해나 이거 뭐야? 아, 미친. 해나 런쥔 팬이야?
어.
지금 인스타에 올릴 거.
개웃기다.
할게. 두 번째 언박싱.
이번에도 접지. 재민이나 제노가 나오면 쩌는 거야. 야, 미쳤나봐.
응? 또.
야, 진짜 예뻐.
야, 진짜 예쁘다.
야, 나 근데 이것도 제노도 있어.
개레전드. 아, 진짜?
어.
야, 근데 재민 제노를 뽑냐? 진짜 개미쳤다. 이거 제노 나오면 개레전드. 그니까.
나 한 장부터. 하나, 둘, 셋. 철러. 철러 카페.
어, 설라.
어, 야, 이거 하나 나온 나 중복 하나도 없다, 그러면.
야, 뭐 카페 다 먹을 수 있겠다, 이제.
어, 나, 나 다 먹을 수도 있어.
어, 떨려, 떨려, 떨려.
하나, 둘, 셋.
야! 야! 야,
뭐야?
뭐야?
야, 나 진짜, 야, 나, 야, 나 이번에, 야, 야, 나 포카는 존나 좋아.
뭐야?
나 어떡해?
세 번째 앨범 아, 근데 마크랑 제노도 괜찮네, 이것도.
이거, 나 제노 이쁨. 나 제노 실물 보고 왔어.
어. 과연 접지는?
어, 마크 같은데?
와, 접지도 안 바뀐다.
어, 마크. 어, 아, 야, 해나랑 바꾸면 되겠다. 아, 잠깐만, 나 이거 재미 있다.
와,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어, 또, 이- 또, 하나, 셋. 야!
뭐야?
뭐야? 야, 나, 나 풀셋이다, 이제.
해찬이지, 이거. 아, 이거 카페 버전?
어.
아니, 야.
야, 나 또 런지 입고 왔어.
뭐야? 그 이게 런진잡이야.
나, 나 진짜 런지잡이네.
이건 좀 괜찮은데. 아, 이번에 재민 진짜 개레전드임. 음, 칠링이 없다고? 칠링은 나중에 까고. 크레이지는 철러가 나와야 합니다. 다음. 접지가 하나, 둘, 셋. 어, 마크 같은데?
와, 어, 바꿔줄 필요 없네.
어, 예! 어, 아싸.
하나, 둘, 셋.
어?
오! 아, 중복이네.
철러가 필요한데. 자, 카페는?
하나, 철러.
아, 귀요미. 어, 그래도 마크 철러 한 번에 뽑았어.
음, 최차에 뽑았고요. 런지가 너무 없어서 그래.
나 이거 누가 없지?
제노 같은데?
철러가 없어. 제노다.
이게 제노 많이 나와. 나 이거 어제 또 나왔어.
진짜?
응.
카페다. 하나, 둘, 셋. 오! 카페 찬!
처음 해찬. 앨범 해찬 한 번도 안 나온다. 못 봤어. 뒤로 돼 있어.
하나, 둘, 셋.
어!
야!
야!
잠시만. 이거 알지?
야, 보린지성 진짜 없는 거 알지?
야, 이거 진짜 이쁜 거 알지?
아니 진짜 없어.
와, 야, 실물이 더 이쁘다.
아니 매물도 없어 지금 이거.
그니까. 칠린. 야, 너 칠, 칠린 마크 우리 주변에 있나? 없지?
치, 칠리마크 아무도 못 봤어.
둘, 셋!
어?
개 이뻐!
런쥔. 오케이.
나 이거 한 장 있는데. 어, 여기다, 여기다.
하나, 둘, 셋.
어? 어?
어? 아, 또 설레.
아, 카페, 어, 나 카페 철로 되게 잘 뽑는다. 자, 하나, 둘, 셋!
야!
이거지! 이거지! 잠시만.
아니 씨발 왜 제노가 다 니한테 갔는데.
야, 이거지, 잠시만. 없어, 없어. 하나 없어. 오늘 뽑은 거.
와, 진짜 성공적이네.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